네, 진보당 대변인 손솔입니다. 오후 브리핑 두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이제는 말도 못하게 막겠다는 것입니까? 경찰의 전장연 박경석 대표 폭력 연행을 규탄합니다. 오늘 오전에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박경석 대표가 기자회견 중간에 폭력 연행됐습니다. 전장연은 서울교통공사가 지하철 이동권 시위를 원천 봉쇄하겠다는 방침을 내세워 이에 항의하는 기자회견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브리핑입니다. 이제는 말도 못하게 막겠다는 것입니까? 경찰의 전장연 박경석 대표 폭력 연행을 규탄합니다. 오늘 오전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박경석 대표가 기자회견 중간에 폭력 연행됐습니다. 전장연은 서울교통공사가 지하철 이동권 시위를 원천 봉쇄하겠다는 방침을 내세워 이에 항의하는 기재, 기자회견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오늘 경찰의 만행은 서울시 서울교통공사의 선전포고에서 연장된 폭력입니다. 서울시에서 전장연이 사회적 테러를 일으킨다고 말하고 그 직후 서울교통공사는 이를 원천 봉쇄하겠다고 하더니 경찰은 끝내 오늘 그 수단으로 폭력 연행까지 저질렀습니다. 경찰의 막무가내 연행에 박경석 대표는 타박상을 입기까지 했습니다. 현재 박 대표가 고통을 호소해 녹색병원으로 이송됐는데 경찰은 이를 쫓아가 진료 후 연행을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이동권에 이어 이제는 말도 못하게 막겠다는 것입니까? 지하철 이동권 시위를 보고 싶지 않다면 그런 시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를 만들어가면 됩니다. 서울시와 서울교통공사가 장애인 권리 보장 요구에 사회적 응답을 했다면 오늘의 사태가 벌어지지도 않았을 터입니다. 그런데 오세훈 시장은 대화 문은 걸어 잠그고 장애인 권리 예산은 온통 삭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약자의 숨통을 옥죄는 행정에 맞서 자신의 온몸으로 권리를 외치는 사람을 다시 한번 공권력으로 짓밟다니 참담합니다.
경찰은 폭력 연행 중단하십시오. 박 대표가 부상에 따른 진료를 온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협조해야 마땅합니다. 오늘의 폭력 연행에 대해 사과하고 재발 방지 약속할 것을 경찰에 촉구합니다. 벌어진 폭력 연행에 대해서는 경찰 지침 위반 사항 여부나 인권 침해 소지 모두 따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기자회견 도중에 고지를 제대로 않고 박 대표를 강제 연행한 것은 인권 침해 소지도 다분합니다. 저항하기 어려운 상태에 있는 사람을 힘으로 끌고 간 것 역시 위험천만한 행위입니다. 폭력으로는 장애인의 외침을 막을 수 없습니다. 경찰은 힘으로 존재를 지울 수 있다 생각하는 모양이나 이는 착각일수록 더 커질 뿐입니다. 행정의 고집, 공권력의 폭력에 맞서 장애인 권리 쟁취를 위한 움직임에 진보당은 언제나 함께할 것입니다. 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이러자고 억지로 회계공시 밀어붙인 것입니까? 그 어떤 상위법의 근거도 없이 시행령으로 마구 밀어붙인 상급 단체에 따라 산하 조직도 불이익을 줘 사실상 연좌제 위헌 소지마저 있는 치졸하게도 세액공제와 연계하여 강제했던 노동조합 회계공시의 진짜 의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교조의 회계공시 이후 티비조선을 비롯하여 극우 반노동 언론들에서는 일제히 무차별적인 공격과 물어뜯기에 나섰습니다. 문제는 그 어느 것 하나 사실에 근거한 것이 없고 당사자인 전교조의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확인하지 않아 언론으로서의 최소한의 자격과 도리조차 스스로 내팽개쳤다는 것입니다. 창립 이후 삼십사 년 만에 첫 회계공시라는 주장부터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열일곱 개의 시도지부의 인건비가 모두 본부의 회계로 집행되는 것조차 확인하지 않고 인건비가 너무 많다고 공격했고, 역시 시도지부의 교부금 형식으로 지급되는 비용을 생략한 채 사업비는 너무 적다고 매도했습니다. 국제교육연맹을 포함한 기타 단체의 분담금도 모두 민주노총 분담금이라 퉁치며 마치 부당한 거래인 것처럼 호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조합원과 국민의 신뢰이니 노동조합의 민주성과 자주성이니를 내걸었으나 윤석열 정권이 밀어붙인 노동조합 회계공시의 진짜 목적은 바로 노동조합 죽이기에 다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부 언론들이 자신의 본분도 망각한 채 온갖 거짓말로 도배하여 부역하고 있습니다. 애시당초 강제적인 회계공시 자체부터가 문제였습니다. 한국노총에서는 이미 위헌이라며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한 바 있습니다. 무엇보다 헌법 제삼십삼 조에 보장된 노동 삼 권을 공격하는 그 모든 행위 자체야말로 명백한 위헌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정부 여당과 일부 언론은 노동조합에 대한 음해와 매도, 거짓말로 가득한 공격을 즉각 중단하십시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